안녕하세요. 돈이 되는 수석 천상영입니다. 오늘은 남한강 덕천 고향을 찾아왔습니다. 자, 단풍이 이제 거의 져가는 것 같아요. 야, 그래도 예쁩니다. 오늘은 회장님과 문양석 보러 덕천으로 내달렸습니다. 자, 들어오자마자 소원 빌으라고, 자, 탑을 누가 쌓아놓고 갔네요. 자, 두 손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 돈이 되는 수석 멋진 문양석 한 점 점지해 주십시오. <laughs> 자, 오늘 목표점은 저기 밑에 저 정도 됩니다. 자, 저기 가서 한번 눈에 불을 켜고 돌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! 예, 요게 옥석인데 좀 캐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. 변화도 조금 있고, 좀 색깔이 알록달록한 게 그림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캐볼게요. 예, 이게 그림돌로는 안 되겠고 뭐 변화석으로 봐야 되는데 변화석으로 보기도 형태가 잘 갖추어지지 않았네요. 자, 오늘 요거는 빠꾸 되겠습니다. 아싸! 하하하. 여러분 보이십니까? 아, 나의 눈을 피해갈 수 없어요. 그죠? <laughs> 요거 변화석입니다. 변화석. <laughs> 자, 요것도 변하고, 자, 여기도 변하고, 여기도 변하고, 그죠? 돌이 크냐? 작대요. <laughs> 자, 돌 전체 중에 다 그거 변화 있는데 그거 보였네. <laughs> 이거 이런 아픔이 있나? 이런 아픔이 있나? 이 보십시오. 아, 돌 전체 중에 고기 딱 변화 있는데 고기만 눈에 보였네. 야, <clears throat> 이 억울함이 있나? <laughs> 에이, 변화는 제법 깊네요. 한번 분무기 맛을 좀 한번 봐볼까? 여기 제법 깊고. 아, 참나 좋다 말았습니다. 이거. 야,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속일 수가 있어, 이거. 야, 넌 구단이다, 구단. 얘가 저보다 한 수 높아요. <laughs> 확 때려 붙가. <laughs> 자, 이거 놓고 가겠습니다. 아, 약올라. 아이, 약올라 한장하겠습니다, 이거. 아이고. 수감석을 하나 만났는데요. 색 대비가 수감석 이 정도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, 아, 형이 잘 안 나와요, 형이.
아, 비율은 그나마 괜찮은데 뭐 보면 요렇게 사유석으로 요렇게 볼 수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. 아이고, 갈등에 휩싸였어요. 갈등에. <laughs> 아, 이런 갈등을 내가 잘 안 하는데 참 애매모호한 돌이네. 생긴 것도 애매모호하고 뭐 내 마음도 애매모호하고. <laughs> 여러분, 애매모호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자, 점을 한번 쳐보자. 네, 자, 일로 가면 가져가고 일로 가면 가져가지 않고, 가져가지 말아요. <laughs> 자, 불합격. <laughs> 아, 띠를 받쳐주는 돌을 하나 발견했어요. 자, 석질은 오케이인데 그림이 아사모사한데 돌이 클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런 건 무조건 캐봐야 되겠죠. 도전! 예, 캘수록 질이 떨어지고 문양도 없어집니다. <laughs> 자, <laughs> 요거는 불합격 되겠습니다. 잘못 짚었어요. <laughs> 돌밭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그 꾼들의 느낌 있지 않습니까? 돌이 한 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, 금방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. 한 시간째 지금 이런 느낌을 가지고 지금 <laughs> 탐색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2시간이 될지 3시간이 될지. 그런데 금방 나올 것 같아요. 금방 나올 것 같아. 돌밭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아, 뭐 금방 나올 것 같은데 뭐 한번 계속 탐색해 볼게요. 지금 1시간째 이러고 있어요. 금방 나올 것 같습니다. 꽝 치고 나갈 것을 아는지 예쁜 꽃들이 저를 반겨줍니다. <laughs> 아, 이거 꽃 되게 예쁘네요. 이게 무슨 꽃인지 참 예쁩니다. 아, 이제 해도 저 서산마루에 걸려가고 천천히 나가면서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. 이 꽃처럼 아리따운 돌멩이를 한 점 해야 되는데요. 큰 걱정입니다. <laughs> 자, 천천히 나가 보겠습니다. 참 꽃 예쁘네. 여러분, 저거 한 줄 알았지요? <laughs> 천프로의 시절은 가고 회장님의 시절이 돌아왔습니다. 이야, 토중석 아주 자세입니다. 이야, 입속으로, 야, 변화도 기똥찹니다. 이거. 야, 멋지네.
뒤에는 새카만 하얗다는 거 보니까 뒤에는 또 새카만 색깔이더라고.
아, 변화가 이쪽이 더 좋아요?
뒤에도 좋아, 변화가.
자, 보자.
뒤에도 괜찮아.
뒤에.
야, 여기도 괜찮은데 여튼 저쪽이 앞이네. 여기가 앞이에요. 여기가 앞입니다. 야, 따 멋지다.
밑에 박혀 있어가지고, 이렇게 박혀 있어가지고 때가 낀 줄 알았지.
아,
이렇게 박혀가지고.
야, 이게, 야, 이 돌밭이 좋더라고요. 여기 한 점 걷어들일 줄 알았어. 야, 멋지네. 야, 회장님 아주 연타석 홈런 막 때리고 있습니다.
토중석. 토중석. 아, 토중석.
야, 장이 20, 고가 53.5, <laughs> 폭이 20. <laughs> 야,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아주 좋죠, 그죠? 야, 여기서 아주 마무리를 해야 되겠구나. 나는 어차피 오늘 깡이고. 야, 오늘 1000%는 깡입니다. 야, 깡이고 회장님 그래도 멋진 토중석 입석 한 점 해서, 야, 너무 기분이 좋네요. 해가 지금 넘어갔어요. 이제 집으로 가자고 회장님 가시지요 이랬는데 일로 와봐. <laughs> 이게 이겁니다. 야, 오늘 회장님 이거 지금 제법 먼데 메고 나가셔도 힘 안 드십니다. 회장님 이거 힘 안 들어. 아주 뭐 기쁜 마음으로 나갈 수 있겠어요. 자, 예, 여기가 남한강 덕천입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돌밭에서 아주 신선한 공기와 아주 맑은 정신으로 철수를 하게 됐습니다. 아주 가방은 무거워도 마음은 가볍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.